네! 방금 영상에서 해방된 흉몽이랑 피 흘리는 철광 업데이트 리뷰 모두 다 전해드렸는데요. 자세한 내용 퍼스트 서버에서 알아봐야겠죠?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피 흘리는 철광이랑 해방된 흉몽은 여기에서 들어갈 수 있어요. 특수 던전 탭으로 구분된 것도 확인할 수 있었고요. 자, 그럼 제일 먼저 해방된 흉몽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. 이게 퍼섭이 다 좋은데 다른 거, 이런 거 좀 건드려줘야 돼가지고 잠시만요. 아, 이거 왜 텐키 이거 왜 쓰냐고요? 아, 이게 방향키가 수명이 다 했어요. 근데 이게 방향키 하나 가지고 키보드 바꾸기가 아까운 거야. 왜 다른 키는 눌리잖아. 자, 한번 해볼게요. 최대로 이제 임계 수치 80까지 올려서 가보도록 할게요. 원래는 임계 수치를 최대로 올리려면 태초소울 하나 넣으면 끝인데 이제 퍼스트 서버에서는 허락되지 않네요. 그래서 잠깐만, 명성이 안 돼요? 내가? 75,614인 내가 8만을 찍어야 돼요. 8만. 79,952를 찍어야 돼. 이거 근데 지금 검재님도 안 되지 않아요? 안 돼! 검재님도 안 돼! 검재님도 컷! 다 안 되는 거면 괜찮아. 나만 안 되는 게 아니라서 다행이야. 자, 바로 가볼게요. 이러면 저도 최상위권 컨텐츠를 즐긴다. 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현재 명성이 권장보다 낫습니다. <laughs> 좀 긁히네? 이 138억 딜러인 나에게 내가 마귀의 대전을 몇천 판을 깼는데 넌 뒤졌다. 그냥 문 열어. 아, 뭐야, 이거 위협이네. 익숙한데요 이거. 야, 말랑말랑하네. 어? 아우, 형은 이거 그냥 마스터했지. 그냥 오랜만에 봐도 그냥 어? 어? <clears throat> 아니 근데 이거 없었던 패턴이에요. 이거 없었던 거야. 이거, 아, 처음 봐요. 이거 없었던 거야, 그지? 아니 사르포즈가 왜 세서 돌아오는데? 아니 뭔 패턴인데 너 이거? 나 뭔데? 데미지 배율 150%. 무력화 만들었을 때 데미지 배율 이렇네. 별로 크진 않네요. 와, 뭐야? 방금 블레이드 아니었으면 죽었다, 그지? 와, 엄마. 와, 이해했어. 넌 뭔데? 아! 아, 저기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, 그지? 어, 맞네. 쉽네. 어렵네. 딜러 시간이 없네. 계속 귀찮게 하네. 컷! 아, 2패도 있어! 미친놈이! <laughs> 종민아! 종민아! 이거 너무 세다. 뭐야, 이거 어떻게 하라고? 뭔데, 이게? 아니, 이게 뭔데? 와, 이제 마지막 코인인데요? X키 뭐지?
자, 이제 그로기 나와요. 그렇지. 극딜! 슛! 오오오오오. 이제 뭐 눈치챘어. 너 이제 뭐 나한테 파악됐어. 땅올림이었네. 그냥 무적기로 씹을걸. X키 누르지 말고. 뒤졌다. 이제 재미없게 갈게요 좀. 방금 예능 부분 다 찍었으니까. Elemental Field 이거 쉽죠? 아까 파악해버렸죠? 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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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근데 사르포자 얘 왜 진각했냐고! 사르포자 왜 이렇게 세냐고! 점프 땅올림이었죠? 아우, 근데 뭐 가볍구나. 한번 파악하면 족밥이라고. 핫! 가볍다! 아, 이렇게 깼을 때 이거 이제 보상을 받을 거냐, 네 소울 이렇게 날아간다, 받을 거냐. 1.5배예요. 이게 책에서 바꾸는 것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, 보상이. 그래서 받아볼게요. 3, 2, 1, 슛! 그럼 보상 어떻게 나와? 자, 5분 걸렸어요. 근데 이 정도면 그렇게 딥하지 않은데? 아, 유니크 2개? 이거 너무 뻥튀기 아니야? 게시에다가 게시 140개면은 7개거든? 이게 상던 배율이 여러분들 어떻게 돼 있냐면 지금 140개 빠졌잖아요. 예, 이거예요. 다른 것도 그래. 여신전도 17배율이라고 돼 있는데 게시가 120개라서 사실상 11배율이야. 이것도 게시 140개라서 이게 19배율이라고 써있기는 한데 12배율 정도밖에 안 되긴 하네. 와, 근데 좀 섭섭한데요? 그죠? 좀 섭섭한데? 이거는 이제 제 소울을 바꿀 수 있는 권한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소울을 이제 바꿀 수 있는 기능이다. 예, 해방된 흉몽. 네, 이렇게 모두 다 알아봤고요. 생각보다 어렵지 않았고, 물론 어려웠지만 생각보다 재밌었고 강해진 몬스터를 보는 게 즐거웠습니다. 패턴이 아예 몰랐던 패턴이 추가된 거 봐서 좀 신경을 썼나봐요. 월간 컨텐츠라서. 그래서 이거 나쁘지 않았다. 네, 이렇게 리뷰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생각보다는 괜찮았는데요. 자, 세슈마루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이건 어떨지. 자, 아까는 던파에서 제일 어려운 버전으로 갔고 이번에는 늘늘하게 와봤어요. 늘늘하게. 어떨지 들어가자.
야, 뭐야! 야, 족밥! 소울 넣으면 좀 빡세지고, 아니면 뭐, 가볍다. 가볍다! 너무 가볍게 했겠죠? 야, 근데 1분 50초 만에 깨지긴 해. 아! 뭐 나왔어? 뭐야, 에픽? 양치기. 네, 그래서 기본적인 보상은 이렇습니다. 네, 그래서 게시 140개 요런 식으로 나온다. 그래서 아까 제가 소울 넣어서 받은 게시는 당연히 소울을 안 넣었기 때문에 안 오죠. 네, 그래서 요렇게 되는 컨텐츠다. 해방된 흉몽은 네, 요런 느낌. 그러니까 이제 소울을 안 쓰더라도 타먹기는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이해가 됐죠? 소울을 안 쓴다고 하더라도 타 먹어야 된다. 무조건 소울 안 넣고 가셔도 되고, 저처럼 아까 게시 먹을 거면 소울 넣어서 먹으면 되고, 요렇게 컨텐츠 정리 끝! 네, 요렇게 해방된 흉몽 이지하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먹게 되면은 여기에서는 뭐 특수하게 주는 건 없어요. 이건 완전 상던이라 재료가 없습니다. 해방된 흉몽은 요런 컨텐츠. 네, 주간 4회 챙겨 먹으면 된다. 그래서 선택하는 거예요. 내가 센 캐릭으로는 소울 넣어서, 이게 계정 귀속 종말에 계시거든. 계정 귀속 종말에 계시라서 그냥 제일 센 캐릭터 넣어서 소울 먹으시면 될 것 같고요. 클리어했을 때만 소울을 쓸지 안 쓸지를 정할 수 있어서 그냥 편하게 도전해보시면 돼요. 그래서 소울 넣어보시고, 와, 이거 못 깨. 오케이, 상황 파악 끝. 나 이거 못 깨. 그러면 좀 낮춰서 다시 들어가면 돼요. 네, 그래서 도전도 여러분들 자유롭게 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되는 그런 컨텐츠다. 네, 이렇게 해방된 흉몽 정리 완료!